자, 오늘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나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을 아는 만큼 삶을 삽니다. 불신자든 신자든 그렇습니다. 진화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인간을 모독하는 학설을 사실은 주장하는 거죠. 사람의 정체, 출발을 미생물의 출발로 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미생물은 어떻게 존재하는지는 그들은 설명 못합니다. 침팬지, 오랑우탄 이런 모든 동물들에서 또는 우리가 더 계속 진화됐다고 하는 것도 말이 안 되죠. 여전히 그들은 예, 그런 종들은 지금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예, 진화론은 학계에서 사실은 퇴출됐습니다. 학자들은 진화론을 예, 이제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정체를 알려면 사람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봐야 됩니다. 하나님은 과연 나를 누구라고 할까요? 첫째, 오늘 우리가 받을 말씀은 창세전의 나에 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독특한 거죠. 대부분이 인간론이라고 하는 예, 철학에서도 그렇고 신학에서도 그렇고 인간론은 첫 출발입니다. 모든 신학을 하고 철학을 하는데 입문이 뭐냐면 인간론이거든요. 사람이라는 존재가 무엇인가 이걸 할 때 창세전의 나를 규명하는 것은 없습니다. 신학에서도 이런 말은 없고요. 철학에서도 이런 말이 없습니다. 성경에만 있습니다. 성경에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창세 전부터 영원 전부터 이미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죠. 창세전 영원 전의 나를 모르고 오늘의 나를 알 수는 없는 것입니다. 창세전의 나를 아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죠. 자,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아멘. 자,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 십 절에 하나님이 기록하신 말씀을 보니까 예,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 소명을 불러, 불렀다는 거거든요. 우리를 부르셔서 어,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는데 이게 예, 어느 날 갑자기 된 게 아니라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뜻, 우리가 이렇게 구원을 받게 하시고 쓰임 받게 하시는 이 모든 게 오직 이게 하나님의 뜻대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그리고 뭐다? 영원 전부터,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부터 시작됐느냐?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가 아니라 에덴 동산에서부터가 아니라 사실은 네, 창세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만 있는 은혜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자, 그래서 그 밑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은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신 것입니다. 즉 우리들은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신 은혜로 구원받기로 이미 예정된 존재들이었습니다. 디도서 일 장 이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 창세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뭐냐? 바로 영원 전부터 우리에게 주시는 영생이라는 것입니다. 영생, 영생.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것은 영생밖에 없습니다. 영생은 죽고 난 다음에 영원히 산다는 뜻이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영원한 생명. 알겠습니까? 영원한 생명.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은 죽은 다음에 얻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영원 전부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려고 모든 은혜와 하나님의 약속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우리가 받은 영생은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우리들에게 하신 약속입니다. 약속입니다. 자, 처음에는 아까 디모데후서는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는 뭡니까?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언제부터? 영원 전부터. 영원 전부터 그 구원의 내용은 뭐였습니까? 바로 영생, 영원한 생명의 약속이었습니다. 은혜를 알려면 약속을 알아야 됩니다. 약속과 은혜는 함께 가는 것입니다. 약속이 없는 은혜, 은혜가 없는 약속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 내용이 뭐다? 바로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이 그 내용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두 성경 구절을 함께 합해 보면은 우리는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 약속이 뭡니까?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생명을 우리에게 받는 것이었죠. 이것이 영원 전부터 저와 여러분이 존재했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약속해 줬고 그리고 그 은혜를 주셨는데 그 내용은 영원한 생명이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건 하나님이 창작 소설을 쓰는 게 아닙니다. 이미 창세 영원 전부터 우리가 존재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약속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존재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겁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이죠. 주신 것은 아니고 주시려고 하는 것이죠. 약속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약속이, 이 은혜가 뭔지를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시작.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깊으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자, 사 절만 다시, 오늘은 사 절만 볼 건데 사 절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자, 하나님은 우리들을 창세 전에, 이제 약간 영원 전이라고 했고 지금은 창세 전이라고 했는데, 예, 그 영원 전보다는 좀 더 우리에게 가까워진 시간이겠죠. 창세 전은. 그러니까 우주 만물을, 사람을 창조하기 전에 뭔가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있다 이거예요. 그 일이 뭐냐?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우리의 모든 인류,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셨다는 거예요. 아까 디모데후서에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그 은혜가 뭐냐? 우리를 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니시마트 하윰이라고 하는 영원히 사는 혼으로 우리를 창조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을 혼으로 택했던 것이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생명이며, 그리스도는 주님의 품과 같은 것입니다. 택함을 받아 그리스도 안에서 존재하던 우리들의 혼은 몸이 없었습니다. 몸이 없는 우리들의 혼이 세상에 보내져 우리가 인간의 몸을 입고 지금 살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는 창세 전에, 그리고 영원 전부터 이미 하나님의 언약, 약속의 대상이 되는 존재로 이미 창조되어 니슈마트 하임이라는 혼으로 창조되어 이미 그리스도 안에 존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의 정체입니다. 이것은 철학도 신학도 말해줄 수 없는 거예요. 어떤 현인들도 지혜자도 이런 말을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본인이 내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날마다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누구지? 하고 연구하는 거예요. 우린 연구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 존재를 알아버렸기 때문에. 내가, 내가 나를 알아버렸기 때문에.
혼이 된 우리가 인간의 몸을 입고 사는 것은 하나님의 몸을 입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믿음으로 한 몸이 되어 그리스도의 부활의 몸을 상속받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의 몸을 입고 사는 과정 중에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십니다. 결국 영원 그리고 창세전에 나는 누구인가요? 창세전에 영원전에 있던 나는 정말 존재했군요. 그 존재는 나는 누구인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영원히 사는 혼적인 존재였습니다. 우리는 당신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부터 하나님이 하나님의 생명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창조되어 있었고요. 그래서 결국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놀라운 존재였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